당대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이방 민족들에게 지배받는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선지자들이 예언한 메시아의 도래를 간절하게 소원하고 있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뿔뿔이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다시 모여 이스라엘 국가를 회복할 것이라고 예언했다. 특히 유대교의 한 분파인 열심당은 메시아 대망을 열망하면서 이스라엘 독립을 위한 무력투쟁까지 병행하였다. 이사야 11장 11절에서 12절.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이사야 43장 5절에서 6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예레미야 30장 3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호세아 3장 4절에서 5절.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유대의 백성들은 남북 왕조 멸망 후 나라 없이 떠도는 생활을 하였다. 왕도 없고 제사도 에봇도 드라빔도 없이 본토를 떠나 흩어진 유대인으로 살아갔다. 그렇게 2500여 년 이상을 떠돌며 살아가던 유대인들이 1948년 5월 14일 과거의 팔레스타인 땅에 현재 이스라엘 독립국가를 세웠다. 기적 같은 일이다. 이처럼 성경은 예언과 성취의 책이다. 이스라엘 국가의 회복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은 1.1획도 틀림없이 성취된다는 증거를 보여주는 것이다.